태우면 되지.
아,
어디로 가지? 아,
부티방에서 캐리 자, 저, 제대로 하면은 점수 많이 먹어.
무사시 아파요.
C 갈까?
무사시 아파요.
어, C로 가야 되겠다, C.
<clears throat>
아, 아, 아.
전투 개시.
이 무사시 한 대, 한 대 맞으면 뻥 뚫린다.
그냥 우린 찢어지는 거지.
어?
<laughs>
계속 무빙사 돼야 돼. 계속 움직여야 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해도나 하면은 다 털려.
잠깐만, C로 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한 대 쏜다.
어?
잠깐만.
한 대 쏜다.
이게 일단 섬들이 우리는 앞에 구축 들고 있으니까 일단 B 쪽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
피자.
어째? 쪽 지금 C 쪽에 지금 시라추유가 잠수라 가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일단은 구축이 우리가, 아, 그래도 우리가 구축이 둘이나 더 많다고 생각해. 심슨이 있어, 상대.
어? 아카츠키가 C로 가나?
가네.
근데 너무 늦었다.
에이, 안 됐어.
벤슨 한번 믿어보자. 찌다다, 찌다.
어, 나도 B 쪽에다가 한번 자리 잡아봐야 돼.
연막을 설정하라. 해요, 빨리. 연막을 설정하라.
음악 설정해.
적을 모조리 격침하자.
이 새끼 써, 늦었는데? 안 쓰는데?
아, 찌다, 찌다. 안 써주네.
가지마, 가지마. 아, 썼다, 썼다. 썼다, 썼다.
썼다 썼다.
아, 야, 근데 캡처 바로 앞에서 썼.
<laughs>
아, 내가 비행기 밀어줄게.
죽으라는 거지.
내가 밀어줄게.
<laughs>
그래도 또 써줬다는 게 어디야. 캠.
길게, 길게 써줬네, 길게. 그래도 미국산이야.
폐를 끼쳤군.
너 도망가네, 이제.
아, 심지, 심지.
오케이, 심지어 오케이.
어, 심지어.
네, 일단 들어가서 쏠 거야.
어, 안 들어가도 되겠는데 앞에 연막 있고 섬 있어.
심지어 맞았어, 심지어 맞았어. 아씨, 안 맞아?
안 걸리네.
왜 안 들어가냐. 아, 씨.
어뢰 정면 출현.
어, 어려워.
그, 오, 쉣.
크로스로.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샷다. 샷다. 오케이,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와, 오랜만에 씨, 저거.
됐어, 됐어.
어,
좋았어. 꽁캠 먹고.
새끼, 시간.
꽁캠 먹고 바로 연막 쳐야지.
어, 네. 몇 명이 보냐, 있나?
어, 아직 일 분이나 남았는데 형이 이거 빠져나갈 수 있다, 우리 꺾어서. 벤슨이 이거 아주 영리하게 잘 써줘갖고 빠져나갈 수 있겠다. 저 지금 소나 킷 상태예요, 지금.
아,
킬 필요 없어요, 지금.
어, 들어왔네. 하나 들어왔네.
들어왔어요 지금?
레이더, 레이더.
내가 레이더 먼저. 아유, 썼어요?
네, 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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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다. 어.
에이, 나도 썼는데 아깝다.
어, 스팟 된다. 너무 가까웠어. 아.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스팟 되면.
빨리 죽여야 돼.
잡았고. 연막 써야 되겠다.
예. 각 어떻게 같이 사인이 안 맞았다. 레이더를 같이 둘이 동시에 써.
어쨌든 뭐, 뭐 반, 반대로 빠져나와서. 뭐야, 왜 스팟이 되지?
어, 이거 뭐야?
뭐야, 피, 피, 피.
뭐야, 피지?
적구름이 화력을 집중하라.
아, 지식이 어려 있잖아. 아.
이제 쌌어요.
아, 나 또 죽었어, 이거? 아이.
아, 무사시한테 한 대 맞. 벤슨 어려 써라. 어려 없어?
진짜.
오케이.
괜히 철갑바 같네.
일단째.
내 연막 들어가. 연막 써.
일단째. 아니, 아직 안 썼어요, 지금.
아, 내 연막 써. 금방 써.
아, 이 룬 새끼 이거 진짜 까부네. 혼날라고.
가만 있어봐. 그럼 내가 쏠게.
심지 들어오네.
연막 생성기 작동. 연막 설정 완료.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연막 쭉 뿌렸다. 저 범, 범아시아 구축이잖아, 저거.
어, 뿌린 거야 지금?
어, 금방 뿌렸어, 저거.
잡아야겠다.
어.
연막 먹여야지. 아, 그때 저거 짧아갖고 들어가면 나 뒤질 것 같은데.
아, 독구축이다. 어, 독구축 그,
앞에 심즈가 있어.
독구축 그거라서 연막이 좀 짧게,
어뢰 우현 접근 중.
저기 과연 일 분 삼십 초까지 가려나?
금방 뿌린 거라서.
일단 이동하자.
요코 한 방에 보내버려!
아씨, 막 쏘났다.
어, 자꾸 스팟도 안 되는데, 자꾸 배 한 대 만들고. 쏘지 말고, 쏘지 말고. 어, 스팟.
내 거 지금 연막이 지금 없어지는 것 같은데?
섬 뒤에 있네. 그쪽.
없어졌네. 짧네.
아하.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려워.
전방 어뢰 접근.
어, 뭐야 이거.
어뢰 우현 접근 중.
어려, 어려.
짧다.
나가토부터 조져야 돼.
일단 째야 되겠다. 뭐야, 또 연막 쳤네.
아, 무사시.
저 위쪽으로 올라가 버려. 적진.
이제 옆에 달려버려.
어허, 코, 콜로라도도 있고, 무사시도 나오고.
연막 생성기 작동.
어, 콜로라도 양쪽으로 넬슨 쏜다.
연막 설정 완료.
아씨, 트럭 뻔하지, 시키지 마.
약간 위로 쏴야지. 어차피 도폭이 또. 뒤집으로 돌아가셨.
아, 진짜. 어뢰를, 저, 저거 했나 보다.
어, 무사시 계속 나오네.
뭐가 나를 쐈지? 아, 아이오와가 됐어.
연막 깔아주네. 연막 씨.
새끼.
큰일이다.
아, 구축 두 대가 있어. 구축 두 대가 지금 앞에, 앞에, 어, 아, 어려, 그, 연막 또 써주네.
막 안 쳐주나? 어, 연막 치고 있네?
어, 또 써주네. 뒤에도 써주네. 와, 죽인다. 니 뒤에도 써줬다. 어?
인기 좋은데?
오, 오, 네.
완전히 막 꿀딜인데?
인기 너무 좋은데?
팀이네.
어, 인기 좋다. 뒤에, <laughs> 뒤에도 연막 억수로 길게.
이거 지금 다 칭찬 줘야 되겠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laughs>
뒤로 가면서 계속 딜하는 거요?
그렇지.
부럽다.
가자!
부럽다. 이제 무사시요? 부럽다. 심스, 심스, 심스. 어, 무사시가 한 대네. 아, 이거 같이 오네.
어, 쉣.
아, 씨.
아, 못 잡았다. 어, 잡았어, 잡았어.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
어뢰 정면 출현.
어, 무사시 어리 찜질 당하겠네. 구축한테.
어뢰 정면 출현.
아이고, 하나 맞았고. 침수 분명히 고칠 끼고. 안 고치네. 침수에 화재까지 쭉쭉쭉쭉 빠진다, 지금.
나 저때다. 아, 왜 나왔지?
육구 개피네?
어, 왜 나왔어? 뒤에 볼 필요도 없어. 못 쏴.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laughs>
다 째야 되겠다, 이 섬으로.
무사신 죽었어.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많이 와서 죽었어.
어, 무사시 죽었다. 쟤 침수에다가 지금.
침수에 화재까지.
마무리 지어줘야지.
어뢰 우현 접근 중.
어, 얘, 연막 또 쳤네, 얘.
아, 연막, 연막 없어진다.
파이어 무사시.
일단 연막 쳐야 되겠네. 이제 들어가서.
연막 생성기 작동.
아, 저 피 채운다.
피 채워도 한 번만 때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아, 저, 저, 전탄 안 쏴도 돼.
연막 설정 완료.
전탄 안 쏴.
아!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나가토 불. 불! 아.
어뢰 우현 접근 중.
죽으면 안 돼.
죽었어.
나갔다 보는 뻗 있어.
오, 쉣.
어뢰 우현 접근.
얘 세웠다, 세웠다.
네.
끝났네. Good, good. 어!
어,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어, 스팟.
어뢰 뿌리고 죽었네, 그래도. 어뢰 뿌리고.
스팟 찍어야 된다, 스팟 찍어야 된다.
어뢰 뿌리고. 찹찹.
어뢰 우현 접근 중.
어, 자꾸 스팟이 안 사라지지? 뭐가 있나? 구축 있나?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전 함대 목표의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비치아스, 비치아스. 비치아스, 임마. 이제 쏘한다, 이제. 어, 무사시.
야야, 길드도 없는 놈이 잘한다, 범아시아 고추.
어. 둘 다 칭, 뭐야, 칭찬줘야지.
어, 한 대, 한 대, 한 대. 또, 또 피 채운다. 나, 씨.
나 칭찬 줬어, 벌써. 아이요.
아, 직접 피 채웠다니까, 또. 아.
채 나간다. 맞춰, 맞추면 끝나.
B를 쫓아내로.
으흐, 으흐,
네. 좀 더 가야지. 확실하게 잡아먹어야 돼.
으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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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흐.
어, 어, 어.
더 가자, 더 가자. 연막 쳤나? 어, 연막 쳤구나. 그렇지, 너 잘한다.
<laughs> 방아가게 응징, 응징이다. 씨.
아이오와 조심하고.
알겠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좋은 생각.
캔 못 먹겠으니까.
끝. 마.
아, 막판에 꿀 빨아서 다행이다.
아, 꿀 빨았겠다.
<laughs> 힘들다.
몇, 얼마 했어요, 뒤에?
와.
아, 아, 십, 십칠만 했어요? 십오만?
십오만, 십오만. 조금 모자라.
시라치유하고 버마시하고.